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반가운 소식인데요. 또 십만 원을 충전해 준다는 소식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분들 오늘 꼭 요 영상 놓치지 말고 십만 원 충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새해 일월 십칠일부터 반가운 소식인데요. 문화누리카드 십만 원 충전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자세하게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반드시 문화누리카드 이천이십일 년 올해 거 십만 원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용을 안 하면 전액 소멸되어서 국고로 환수가 됩니다. 반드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새해 기분 좋게 십만 원 또 충전이 되는데요. 어떻게 충전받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자동재 충전입니다. 별도로 충전을 안 하셔도 충전이 되는데요. 일월 십칠일부터 일월 이십일일까지 자동 재충전이 됩니다. 이용은 이월 삼일부터 연말까지 또 쓸 수가 있는데요. 자동 재충전 금액은 개인당 십만 원이고 자동 재충전 대상자는 이천이십일 년 문화누리카드 발급자 중에서 수급 자격을 유지하시는 분입니다. 자동 재충전 대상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자동 재충전 제외 대상자 정주화면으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동 재충전 여부 확인은 주민센터와 모바일 앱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 자동 재충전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수급 자격을 유지한다면 이천이십일 년에 받으셨다면 자동으로 재충전 대상자인데요. 개인당 십만 원이 충전되어서 들어갑니다. 만약에 자동 충전이 안 되었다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온라인 누리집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전화번호 일오사사 삼사일이 번을 통해서 주민등록번호 확인으로 자동 재충전 여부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앱은 이월 삼일부터 문화누리카드 모바일 앱을 다운로드해서 자동 재충전 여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질문사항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동 재충전 완료 알림 문자 수신을 못했는데 자동 충전이 안 되었을까요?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일월 말 순차적으로 발송될 예정이라서 일월 십칠일부터 자동 충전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시고 이월 삼일 이후부터 주민센터 누리집 통해서 자동 재충전 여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 재충전이 안 되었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올해 수급 자격을 유지한다면 일 인당 십만 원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동 재충전은 기존에 자동 재충전이 되었던 분들은 그러니까 나이 제한 없이 자동 재충전 가능합니다. 만 십사 세 미만의 경우에도 자동 재충전은 가능합니다. 문화누리 카드를 분실했을 경우에는 자동 재충전 받는 방법인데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일 가까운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앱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 지원카드 재발급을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이미 분실한 카드에 자동 재충전이 되어버렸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이 쓸 수도 있으니까 바로 문화누리 카드를 재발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충전 완료된 카드는 이월 삼일부터 쓸 수가 있습니다. 연말까지 쓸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어, 세대원끼리 카드 합산도 가능합니다. 또 합산카드에도 자동 재충전이 됩니다. 확인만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 이천이십이 년에도 자동 재충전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도 자동 재충전이 될 예정입니다. 다만 소지하신 문화누리 카드의 유효기간이 만료되었거나 또 자동 재충전 제외 대상이 된 경우에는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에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문화누리카드 일 인당 십만 원 일월 십칠일부터 자동 재충전이 된다는 반가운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혹시 일월 십칠일 이후에 자동 재충전 문자도 못 받으시고 충전이 안 되었다면 반드시 가까운 주민센터나 전화를 통해서 확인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꼭 알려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도 삼 일 경제독립티비의 정부복지지원금 혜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